네. 어떻게 하다가
준비해주신 음식이 남탕.
네.
숙소 생활을 하고 있죠?
네.
지금 몇 명이서 같이 살아요? 6명이서 아니면?
네. 6명이서 다 같이 하고 있어요.
이 남탕이란 요리는 이제 멤버들이랑 같이 있을 때 좀 뭔가 해먹다가 이제 탄생한 그런 요리인가요?
저희가 이제 분식 음식을 사가지고 먹다가 이제 남아가지고.
네. 남아 이제 그게 잠시 후에 공개가 되는 거죠?
네.
그렇죠.
분식 중에 특히 뭘 좋아해요?
저는 떡볶이요.
우리 진솔 양은?
김말이.
김말이.
김말.
저는 고추튀김.
고추튀김.
맛을 아네.
알싸하게 맛있어요.
맛을 알아.
아, 정말 10대인 게 고추튀김이 뭐가 웃기다고 빵 터져 막.
나이는 어린데.
뭐만 해도 깨르르 깨르르죠, 막.
진경 누나. 고추튀김. 자.
저 나이에 요리하기 힘들거든요. 숙소 생활 하기 전에 부모님하고 같이 있었을 때는 요리해 본 적이 있어요?
요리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엄마 아빠가 젊었을 때 식당을 하셔가지고 요리를 되게 잘하세요.
응,
그래서 옆에서 그냥 같이 보고 그냥 따라하고 그 정도.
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이제 어엿한 연예인이고 가수인데 왜 굳이 이렇게 남은 음식을 재활용해서 먹어요? 그 식비가 정해져 있어요?
아, 그건 아닌데 뭔가 이제 다이어트도 걸그룹이니까 다이어트도 해야 되고 그래가지고
네.
많이 못 먹고.
많이 못 먹고, 예.
네. 그래서 이제 저렴하게 연습생 때 그냥 간단하게 사 먹을 수 있는 게 아이고, 떡볶이를 말해버렸다.
왜요? 왜 떡볶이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는데?
괜찮아요.
저 미안한데 정신 차려요.
그게 네.
정신 차려야지.
왜
놀러 왔어? 어? 정신 차려야지. 준비한 거 해야지.
아니 잠깐만, 그게 아니라 떡볶이 먹은 거 들키면 혼나요?
아니요.
그건 괜찮아요?
네.
남탕이라는 이름은 왜 남탕인 거예요?
진실하게 받은.
그거는 이제 요리하는 거 보면.
이따 보시면은
아, 그래요.
아, 이러니까 또 더 궁금하다.
자, 그리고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.
네.
이 음식을 멤버들과 함께 먹었을 때 멤버들의 반응이 어땠어요?
네. 좋았어요.
생각보다 괜찮다고.
좋았지? 좋았어요.
생각보다 괜찮다고?
네.
<laughs> 자, 편안하게 이제부터 우리 에이프릴의 남탕을 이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시작해 보겠습니다.